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예수님의 부활 기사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는 매우 독특합니다. 누가복음이 이례적으로 이 이야기를 자세하게 서술하는데 마가복음은 두 절로 간략하게 서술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와 두 제자의 동행, 예수와 두 제자의 대화, 예수의 자신에 관한 설명으로 구성됩니다. 본문의 첫 단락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과 동행하는 내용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묘사합니다. 그날은 안식 후 첫날로 무덤에 찾아간 여인들에게 의하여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전해진 그날입니다. 그들은 부활의 소식을 들은 자들을 말합니다. 여인들로부터 부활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두 사람이 슬픈 중에 자신들의 마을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물고기를 잡으러 갔던 제자들을 연상케 합니다. 이 모든 된 일은 나사렛 예수님에 대한 일로 십구 절과 이십사 절에 자세히 서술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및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가는 중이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 제자와 동행하는 장면입니다. 눈이 가리워져서 라는 이 구절은 인식의 실패를 언급하는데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행했으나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둘째 단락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두 제자 간의 긴 대화 내용입니다. 십칠 절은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한 내용에 관하여 물었습니다. 이에 그들이 침통한 표정을 지으며 가던 길을 멈추고 대답하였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이 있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십팔 절은 글로바의 대답입니다. 그는 질문하는 예수님에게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느냐고 오히려 반문하였습니다. 그들의 반문에 예수님의 질문이 다시 이어집니다. 십구 절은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무슨 일들로, 이것은 무슨 일들을 말하는가라는 재차를 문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글로바의 대답입니다. 그 말은 그의 정체와 그에 대한 기대, 그의 처형, 그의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십구 절에 언급된 나사렛 예수는 기적을 행하는 예수와 관련된 호칭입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일과 말에 능한 선지자로 묘사됩니다. 이십 절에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은 백성의 장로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무리 등과 동일한 표현으로 산헤드린 회원들을 지칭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의 책임자로 로마 통치자들이 아니라 유대 지도자들로 지목합니다. 이십일 절은 예수님에 관한 유대 백성들의 기대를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 이것은 그들의 정치적인 기대를 반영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정체에 관한 글로바의 표현으로 해서 잘 드러납니다. 한편 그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돌아가는 것도 그러한 기대가 무너지는 데서 오는 실망감의 표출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 일이 일어난 지 사흘째는 안식 후 첫날, 그날 등과 더불어 예수님의 부활 시점을 강조합니다. 그가 예언한 대로 십자가 처형 후 사흘째 되던 날에 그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무덤에 갔던 여인들의 증언 내용입니다. 증언의 핵심은 그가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은 무덤에 갔던 제자들의 증언 내용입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들 중에 어떤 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말합니다. 그들은 무덤에 갔던 여인들의 말을 듣고 무덤에 달려가 세마포와 머리에 썼던 수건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몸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 구절에서 제자들의 증언은 그들이 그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셋째 단락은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자신에 관하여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그들의 우둔한 마음을 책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선지자들의 예언을 믿는 마음이 우둔하고 더딘 그들을 일깨우셨습니다. 이십육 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영광에 대한 언급입니다. 예수님은 두 제자들에게 그리스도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고 반문하셨습니다. 그의 고난은 그의 영광과 직결됨을 강조합니다. 본절에서 언급된 내용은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에 더욱 구체적으로 서술됩니다. 이십칠 절은 예수님의 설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두 제자들에게 자신에 관하여 기록한 성경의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우둔하고 더딘 믿음의 마음을 일깨우셨습니다. 본문은 주님의 말씀에 둔감해진 우리의 믿음을 돌이키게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각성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각성은 신앙인으로 하여금 매일 삶 속에서 믿음의 역동적인 삶을 살도록 돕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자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본문은 예수님께서 엠마오 마을로 가서 두 제자와 식사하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은 두 제자는 예수님께 함께 머물 것을 간청합니다. 여기 간청하다라는 동사는 간절하게 청하도록 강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그에게 간청하여 그들과 함께 머물도록 하였습니다. 삼십 절은 예수님과 두 제자의 식사 장면입니다. 떡을 떼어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이 구절은 유월절 마지막 만찬 때의 표현과 일치합니다. 삼십일 절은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보는 장면입니다. 눈이 밝아져 라는 것은 직역하면 눈이 열려인데 십육 절과 대조됩니다. 그들은 눈이 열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순간에 그들로부터 사라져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은 두 제자의 대화 장면입니다. 그들은 엠마오 마을로 돌아오는 길에서 예수께서 성경 말씀을 설명할 때 느꼈던 불타는 마음을 서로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풀어주실 때 두 제자는 불타는 마음을 체험하였습니다. 신앙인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남으로 똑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뜨거운 감동을 줍니다. 그 감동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활력이 됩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두 제자입니다. 본문은 엠마오로 갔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떠났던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리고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증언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삼십사 절에 일으키다 라는 동사는 육 절에서도 사용됩니다. 이 구절에서 주께서 살아나셨다라는 표현은 육 절에 언급된 천사의 메시지와 상응합니다. 삼십오 절은 두 제자의 증언입니다. 그들은 엠마오로 가던 길에서 일어난 일과 예수와 함께 식사하면서 그를 알아차린 일을 말하였습니다. 이제 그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 그리스도가 모든 성경의 중심 주제임을 밝혀주셨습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신 후에 영광에 들어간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깨닫지 못해 부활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눈앞에 부활의 증거를 보아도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여 그 부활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증거가 바로 우리 눈앞에 많이 있지만 여전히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해 그 부활을 확신하지 못하고 부활의 삶을 살고 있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부활의 삶은 날마다 말씀을 통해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